이전에 삼성헬스랑 이벤트를 해서 젠톡, 젠톡 유전자 검사 한번 해봤었는데 뭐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만 했었어요. 근데 그 뒤로 뭔가 또 이벤트로 떠 있길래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보면 근데 이전에 본 내용이랑 비슷했어요. 그래서 어? 갑자기 뭐 뭔가 개인정보 동의를 하라고 해서 확인하고 넘어갔는데 그냥 이전에 떴던 게 똑같이 나오더라고요. 저는 뭔가 새로운 게 나올 줄 알고 들어가 봤는데 별게 없었어요. 그냥 젠톡 앱을 별도로 깔지 않아도 삼성헬스 내에서 젠톡을 로그인해서 개인정보 그때 검사했던 거, 디엔에이 검사했던 거, 그 결과를 볼 수 있는 거, 그게 전부였어요. 저는 뭔가 또 새로운 게 있나 싶기도 했고, 그리고 아예 삼성헬스 내에 그 유전자 검사 결과가 삼성헬스의 다른 건강 정보들처럼 같이 표기가 되는 줄 알고 한번 확인을 해봤던 건데, 그래서 여기 젠톡 연결하기를 한번 해본 거고요. 근데 딱히 <laughs> 새로울 건 없었어요. 그냥 젠톡을 어, 삼성헬스 내부에서 한 번 더 창을 열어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럴 거면 이게 왜 필요한가요? 그냥 앱 하나 따로 깔고 말지. 인증도 새로 해야 되고요. 얼마나 번거로워요. 별거 없었어요. 그냥 똑같은 내용이었고, 저는 뭔가 새로운 게 있나 싶어서 들어갔던 건데 그냥 요 정도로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길게 얘기할 것도 없고요. 젠톡에 관련해서는 검사하는 거랑 검사 결과 나온 거 둘러보는 거 이전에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보시고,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 만 하다는 거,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느낌은 좀 없었고 맞는 것도 있었고 좀 다른 것도 있었고요.
조금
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. 말 그대로. 의학적으로 확실하게 이게 맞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
열어서 열려야 이게 좋은 거지, 그냥 로그인만 연결하는 것뿐.
어쨌든 삼성헬스와 젠톡 뭐 연결돼서 삼성헬스 앱 내에서 연결이 된다는 거.
이전에 젠톡 열어서 본 내용이고.
근데 그냥 젠톡 앱 별도로 까는 거랑 별 차이는 없다는 거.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여기서 짧게 정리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종료.